다음은 골격근의 수축 과정에 대한 자료입니다. 그랬어요. 우리 골격근입니다. 체성신경계의 골격근. 이거 머릿속에 꼭 갖고 계셔야 되고 자율신경계 아니에요. 그죠? 그 다음에 근육 수축 이렇게 나오면 근육 원섬유와 근육 섬유 이렇게 나오죠. 근육 섬유는 세포, 원섬유는 세포 아닌 근육 섬유를 구성하는 단백질. 이런 것도 좀 갖고 계시고요. 자, 그림은 좌우 대칭인 근육 원섬유. 아까 말씀드렸지만 세포 아닙니다. 근육 원섬유 마디 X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그랬고요. 구간 기역은 액틴 필라멘트와 마이오신 필라멘트가 겹치는 부분. 우리 근육 원섬유 마디의 구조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돼요. Z선, Z선, Z선과 Z선 사이가 근육 원섬유 마디 X. 그죠? Z선에 나와 있는 이 부분이 액틴 필라멘트. 가운데 M선에 마이오신 필라멘트 이렇게 있고요. 기역은 액틴과 마이오신 겹쳐지는 부분, 그 다음에 니은은 마이오신 필라멘트만 있는 부분, 니은은 H대라고도 부르는 부분이죠. 그 다음에 이 기역부터, 기역의 처음부터 여기 또 기역이 있잖아요. 대칭적으로. 그죠? 여기가 A대, 불변인 부분, 뭐 이런 것들도 머릿속에 갖고 계셔야 되고요. 자, 표는 골격근 수축 과정의 시점 T1과 T2, 보통 이렇게 시점 나오면 어떤 때는 수축, 어떤 때는 이완 이런 겁니다. A, B는 각각 기역과 니은 중에 하나이다 그랬어요. 자, 요걸 가지고 우리 문제 풀 때 이제 변화되는 포인트를 잡아야 되겠죠. 지금 우선 보시면 T1에서 T2가 될 때 A라는 친구는 0.2 마이크로미터가 증가했습니다. 그죠? 근데 이 B라는 친구는 0.4 마이크로미터가 감소한, 두 배가 감소한 걸 볼 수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제 이 기역과 니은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우리 이렇게 되는 거죠. 만약에 수축을 하게 되거나 이완을 하게 되거나 할 건데 이 기역 부분이 D만큼 변화를 한다. 만약에 수축을 해서 기역 부분이 D만큼 증가를 한다. 그럼 이 부분 옆에 또 있잖아요. 기역이. 그러면 이 니은 부분인 H대는 2D만큼 감소를 한다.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쨌든 이 기역이 변화되는 것이 니은 변화되는 거의 절반밖에 안 되니까 요 A라는 부분이 절반 변했잖아요. 그러니까 A라는 부분이 기역, B라는 부분이 H대인 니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 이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골라라. 그러면 B는 기역이 아니라 니은이라서 틀렸고요.
자, 니은 T1일 때 그러면 지금 T1과 T2, T1에서 T2로 변화될 때 이렇게 됐으니까 T2가 수축 과정이고, 그죠? 그럼 T1일 때 X의 길이는 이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얘가 D만큼 늘고 2D만큼 줄었잖아요? 그럼 이때 X도 2D만큼 감소를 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T1일 때에서 T2로 갔을 때 2D만큼 감소를 했는데 D가 0.2니까요. 0.4만큼 감소를 했겠죠? 그래서 T1일 때 X의 길이는 2.6 마이크로미터. 자, 디귿 T2일 때 A대의 길이는 그랬는데 A대의 길이는 니은 더하기 2 기역이잖아요. 그죠? 그럼 T2일 때 니은이 뭡니까? 요거예요. B예요. 그러면 니은이 0.2, 그 다음에 기역이 2배니까 1.4 해서 1.6 마이크로미터. 답은 디귿 2번이 되겠습니다.